나는 죄인입니다. 죄인이라고 하는 것이 그냥 지금처럼 이 세상에 지금 대한민국의 기독교인들이 하는 그냥 상습적인 죄인이 아니라 무슨 죄를 저질른지는 알고 나는 죄인입니다 해야 될 것 아닙니까? 늘 하나님이 필요 없이 살아갈 수 있는 충분한 여건이 다 조성되어져 있는 이 세상에서 세상의 방식대로 어제도 그제도 우리는 그렇게 살아왔습니다. 그러나 오늘 또 말씀을 듣고 보니 정말 나는 죄악덩어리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날마다 독립선언했던 죄악덩어리입니다. 어찌하오리까? 그러니 우리에게는 누가 필요하다? 예수님이 필요합니다. 예수님 아니고서는 이 죄악에서 우리를 건져낼 분이 없어요. 이 죄악에서 우리를, 사망의 늪에서 우리를 건져낼 분이 아무도 없어요. 그러니 우리는 누구를 바라봐야 됩니까? 나는 죄인입니다라고 하는 그 말 속에는 무엇이 따라와야 된다? 그러니 나는 주님만 필요합니다. 주님만이 나의 선악의 기준이십니다. 주님이 악하다고 하면 그것은 악한 것이요, 주님이 선하다고 하면 그것이 선한 것입니다. 지금까지는 선악의 기준이 내게 있었습니다. 이제 그 선악의 기준을 주님께 드리겠습니다. 독립선언을 포기하겠습니다. 독립선언을 취소하겠습니다. 그러한 죄인만이 의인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의인 되는 길, 공로와 업적과 성과가 아니라 죄인됨을 고백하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나의 주인이시고 나의 기준이시고 나의 구원이시고, 그래서 다윗은 나의 산성이시요 나의 방패시요 그렇게 외쳤던 겁니다. 주님만을 바라보시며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